네, 볼보 V40입니다. 오늘 엔진오일 교환차 오셨는데, 네, 이게 아이신 미션 6단이거든요. 그래서 아이신 미션 오일, 그 다음에 엔진오일. 네. 엔진오일은 세척 한번 하고, 아이신 오일은 이 장비가 있으면 이게 풀 오토로 이렇게 장비로 돌려드릴 수 있겠는데, 이게 그게 안 돼요, 아이신들은. 네, 그래서 장비 기름만큼 뺀 만큼 넣고 뺀 만큼 넣고 뺀 만큼 넣고 해가지고, 네, 그래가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깨끗하게 한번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한 몇십만 할 거야. 베라크루즈게 8만원 하니까. 베라크루즈 카바에 8만원, 8만원. 우와, 나방이 정말 크게. 나중에 V40 이 차는 오일 레벨 게이지가 없습니다. 레벨 게이지. 그래서 장비를 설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엔진오일 배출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퍼펙트 세척을 그냥 넣어가지고 자연순환 한번 시켜가지고 한번 오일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에어컨
에어컨 시원했죠?
엄청 시원했는데 2년 됐더라고.
네. 그래 시원하죠.
내년에 또 해야 돼.
한번 더 해야지.
예. <laughs>
한 번 더 해야지. 얼어 죽지, 얼어 죽. 입 돌아간다니까.
추워가지고 계속 틀어놓지는 못하고 쓰다가 또 꺼요. 껐다가 틀고 껐다가 틀고 어쩔 수 없어요.
와이프 추운 거 싫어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남자들은 더운 거 참아도
여자들은 참 그런 게 있어. 여자는 추운 거 싫어해. 그러니까
못 참더라고요, 애들은.
난 에어컨 끄라고 얘기한대.
예. 머리 아프다고 뭐 그러고 춥다 그러고 막.
춥다고. 춥다고 얘기하고.
일단 이제 오일 배출했습니다. 네, 배출해가지고 이제 세척 오일 넣어가지고 한번 세척해 볼게요. 세척 오일 넣어가지고 세척하겠습니다. 네, 기존 엔진오일 배출했죠. 네, 배출해가지고 얘는 그 오일 게이지가 없어가지고 자동입니다. 자동으로 모니터를 보니기 때문에 게이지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제 퍼펙트 장비를 설치 못합니다. 그래서 세척 오일 넣고 시동 걸어가지고 자연적으로 이제 세척 한번 하고 잔류 빼고, 그래가지고 이제 세척 깨끗하게 잔류 깨끗하게 해가지고 오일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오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IC 미션 오일 교환하고. 네. 이건 어쩔 수 없이 다 수동으로 해요. 수동. 시동 걸어가지고 네, 한 15분 정도 세척하도록 하겠습니다. 15분 세척했습니다. 15분 세척해가지고 일단 힐타 위에 힐타 먼저 잔류 제거하고요. 그 다음 밑에 오일 드레인 해가 풀어내고, 네, 그래가지고 엔진오일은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필터 요 위에 있거든요. 네, 요거 잔류 제거하겠습니다. 와, 됐어. <laughs> 딱 잡아도 딱. 세척했습니다. 세척 안에 내부 오링 새거 꽂고요. 써보니 좋대요. 그렇죠.
아, 방은 사면 안 되고 메모리 폼 이런 거 사야 된다 이거.
오일 안 떨어집니다. 지금 오일 안 떨어지고 있죠. 네, 토크장치를 잠그고, 네, 잔류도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오일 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일 다 뺐죠, 이제. 네, 다, 잔류제거 다 했습니다. 그죠? 네, 다 하고 이제 엔진오일 넣을 건데, 엔진오일 뭘 쓰냐? 네, 말씀드렸죠. 네, 메탈라이즈 하이브리드. 네, 요거 넣을 거거든요. 요거 넣어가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예, 오일 좋습니다. 예, C3급인데, 예, 디젤 차이 좋죠. 디젤이나 가솔린이나 GDI나 다 괜찮으니까 요거 한번 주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는 뭐 파워 드래그 썼는데, 네, 파워 드래그 지금 저희가 재고가 없어가지고, 네, 일단 요걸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 주입해 볼게요. 오일 캡도 세척했습니다. 네, 시동 걸고 leveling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leveling, 네, 자체 자동이라서, 네, leveling 한번 해볼게요. 45네.
아, 참네. 아씨, 넘어가는데. 동시에 이거 다음에 이거 코팡 사각 하자.
예? 왜요?
이거 안 넘어간다 중간에.
야마가요?
딱 정확하게 안 넘어간다고. 딱 그러니까
예.
이게 느낌이 딱 맞아야 되는데
예.
이게 별렌치거든 이게 지금.
예, 예.
이만 여기 이만 있잖아요.
야마 낫겠네.
이게 죽었다 지금. <clears throat> 저 oil drain cuff 안에 거하고 바깥에 거 한 개 해가지고 그래 바꾸면 새거 사와가지고 풀자. 지금 풀어놔면 나중에 이것 저것도 이것도 안 된다. 아니면 벨트 할 때 같이 하던가. 얼마 하고. 미션을 바꿀라 했더니 안에 벨레치 그게 좀 비례해가지고 한 개 구해가지고 바꾸기로 했습니다. 이게 부품이 있을란가 없을란가 모르겠네. 일단 그거는 다음에 하는 걸로. 오늘 엔진오일만 교환했습니다. 끝.